FX를 보시면 자, Gaussian blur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Gaussian blur를 이렇게 먹여주시고요. Gaussian blur는 자, 이렇게 늘어나는 게 있고 위로 이렇게 늘어나는 게 있는데요. 처음에는 좌로 늘어나는 거를 이렇게 줬습니다. 나타나서 자, 이 부분에서 자, 이런 식으로 자, 효과 먹인 부분이 조금 더 진행이 돼야 되겠죠? 진행이 돼서 이렇게. 자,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자, glow 값을 똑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glow 값을 주시고요. 애니메이터를 열어주시고 자, 이 부분에 놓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주시고요. 다 와서는 저 위치에 다 와서는 제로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시간차가 약간 생겼는데 약간만 조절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시간값을. 자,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다시 여기서 자, 원이 이렇게 나타나야 되겠죠? 아까 원이 자, 이거죠. 아까 원이, 아니 이게 아니군요. 이건가? 자, 이게 원이네요. 자, 이 원을 자, 트랙을 여기서 비디오 트랙을 하나를 열어주시고, 자, 컨트롤 누르시고요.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놔주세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원이죠. 자, 이번에는 트랙 모션을 이용해서, 자, 한 번만 쓸 거니까, 자, 어미자를 활용하고 이런 걸 안 하고요. 그냥 트랙 모션을 이용해서, 자, 위치를 잡아 주시고요. 자, 한 바퀴 돌아야 되니까 이것도 3D로 바꿔야 되겠죠? 자, 3D로 바꿔주시고, 자, 트랙 모션에 가셔서, 자, 이게, 자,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가야 되겠죠? 여기에서 안 보이는 상태에서 이렇게 보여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처음에는 90도에서 90도 약간 움직임 때문에, 자, 살짝 이렇게 만져주셔야 될 것 같아요. 세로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시간을 주시고, 이렇게 해서 180도, 자, 이렇게 만져주시고요. 자, 이렇게요. 됐죠? 자, 다음엔 여기 보시면, 자, 중요한 부분인데요. 자, 여기서 원이 위치를 했을 때 텍스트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만들어 보겠는데요. 자, 이 부분에서부터, 자, S하고 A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겠죠. 자, 이거 Property Titler로, 자, Property Titler로 자, 만져 주셔도 되지만요. 자, 이번에는, 자, 기본에 입각해서 Property Titler를 안 쓰고, 자, 트랙 모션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부분만 움직여야 되니까요. 자, S하고 A는 없고, 자, 이 부분은 잘라 주시고요. 자, delete를 해주시고, 자, delete 하기 전에 자, 같은 문구니까요. 컨트롤, 자, 이렇게 복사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를 해 주시고요. 위에 거를 투명도를 살짝 낮춰 주시고, 자, 위치값을 맞춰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S, 자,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자, 다음에 자, 컨트롤 이동을 하셔서 자, 이거는 A로 바꿔 주셔야 되겠죠? A, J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컨트롤 이동을 해주시고 N, M, P, L이군요. 트랙 모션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완벽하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위에 거는 자, delete를 해주시고요. 제 A 부분에서 S 부분 처음엔 여기에서 한 3프레임 정도 3프레임 정도 키프레임 잡으시고요. 위치를 이렇게 살짝 로테이션도 살짝 바꿔주시고 다시 3프레임 조금 더 올려주시고 이번엔 반대로 살짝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이 위치로 다시 와야 되겠죠? 자, 컨트롤, 자, 끌어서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이런 효과가 나타나고요. 다시 반대편에 A, 자, 3프레임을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키프레임 잡으시고 이번엔 약간 밑으로 내리시고요. 자, 반대로 움직일까요? 이렇게 반대로 내려주시고 하나, 둘, 셋. 조금 더 내려주시고, 자, 이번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바꿔주세요. 다시 처음으로 와야 되니까요. 컨트롤, 자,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요. 여기에 다시 glow를 살짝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메이터 열어주시고 맨 마지막 부분 잡아주시고, 자, keyframe을 해주시고 제로로 바꿔주시고요. 자, 이렇게 끝에 부분을 좀 당겨주시면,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거를 컨트롤 C, 자, 복사를 하셔서 아래 A 부분이죠. A 부분에 오른쪽 마우스를 하시고, 자, 이벤트를, 자, 클릭을 해주시면 효과가, 자, 복사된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런 식으로요. 자, 다음에 자, 이번에 또 똑같이 아까 같이 돌아와서 원점에 했을 때 다시 한 바퀴 돌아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는 완벽하게 한 바퀴가 이렇게 돌아가는 영상을, 자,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자, 영상 이렇게 만들어진 게 있죠. 자, 이거죠. 자, 이 부분을 돌아서 요번에 돌아야 되겠죠? 요번에 돌아야 되니까 마크를 대충 하나를 찍어 주시고요. 자, 이 부분 비디오 트랙을 하나를 열어 주시고요. 자, 이거를 컨트롤, 자, 이렇게 이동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요. 돌아가는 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처음서부터, 자, 이렇게 돌아가겠죠? 이렇게. 자, 이동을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거를 크기를 좀 키워야 되겠죠? 이동과 크기. 자, 이동을 이렇게 여기에 맞춰서 해주시고요. 자, 풀로 맞춰주시고, 크기도 이렇게.
So give me your love tonight. Tell me you'll come inside. Just you and I. Tell me why.